목포 평화광장 10년 임대아파트 미래엔스위트가 드디어 3월에 입주를 합니다. 23평형과 19평형으로 구성된 미래엔스위트 소개합니다. 방 2개, 욕실 1개 구조인 23평형과 방 1개, 욕실 1개인 19평형의 구조로 두 가지 타입입니다. 양문형 냉장고, 50인치 TV, 세탁기와 건조기, 인덕션, 스타일러까지 풀 옵션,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풀 옵션 임대아파트입니다. 10년 임대아파트입니다. 전세 보증금 안내해 드릴게요. 임대 보증금은 면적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1억 4천만 원대부터 1억 8천만 원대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저층 19평형 1억 4,190만 원부터 23평형 고층 1억 8,590만 원까지 다양한 가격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목포 임대아파트 미래엔스위트 혼자 또는 둘이 거주하기 딱 좋은 전세형 임대아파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미래엔스위트 궁금한 점 오룡 아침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